오늘의 아침 묵상 주제는 그림자의 삶을 낭비하지 말고 영광의 본체를 바라보라입니다. 오늘의 성경 구절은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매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멘. 계속해서 살펴보는 오늘의 아침 묵상에서 예수님께서 우리의 삶에 매인 것을 풀고 또 풀린 것을 매는 천국의 열쇠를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 참된 교회의 지체들에게 주시기에 이제 가장 먼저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교회에 소속되는 일이라고 하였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오래된 살아온 성향으로 인해 주님의 몸된 교회의 지체로서 구성원이 되는 것을 주저하게 만드는 것이 있는데, 무엇보다도 자기 인생의 결정권을 내려놓고 순종해야 하는 것에 대한 거리낌이 있다는 것에 대해서도 어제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살펴보려는 우리의 성향은 항상 선택하는 것에 있어서 혹시나 더 좋을 것이 있을까 해서 결정을 마지막까지 미루는 성향이 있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물건을 살 때 이제는 직접 마켓이나 백화점을 방문하기보다 간편하게 확인하고 쉽게 배달받을 수 있는 인터넷 쇼핑이 일반화되었습니다. 그런데 인터넷 쇼핑의 장점이 있는 반면 많은 사람들이 오히려 직접 매장을 방문할 때보다 구매를 결정하는데 더 많은 시간을 소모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매장에 가면 어느 정도 시간 안에서 결정을 하게 되는데 어떤 경우에는 인터넷에 너무나 많은 선택이 있다 보니 결정을 하지 못하고 미루며 더 많은 시간을 소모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더 좋은 물건이나 계획, 장소, 일정 등을 위해 선택을 미루듯이 교회를 선택하고 결정하여 그 안에서 양육받고 성장하는 것을 미루기도 합니다. 그리고는 주일 예배를 한 번씩 다녀온 것으로 신앙생활을 하였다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우리는 영적으로 분별력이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양육받고 성장할 수 있는 교회를 선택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여러 가지 교회의 요소나 특징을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단순히 주일 설교만이 아니라 제자훈련과 경건의 연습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이 지속적으로 양육되고 있는지, 또 성도들을 향한 보살핌, 즉 목양이 제대로 이루어고, 이루어지고 있는지도 중요한 내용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것들을 검토하기 위해서는 먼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 교회의 참된 지체가 되지 않고는 확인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말씀의 양육과 목회적인 보살핌, 목양을 받음으로 주 안에서 성장하기 위해서는 먼저 하나님의 주권 앞에 순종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저 교회를 선택할 때 자신과 취미나 성향이 맞는 사람들이 있는지, 아니면 아이들이 다닐 주일학교 프로그램이 있는지, 혹은 자신을 만족시킬 수 있는 조직이나 행사들이 있는지를 먼저 살피는 경우가 많습니다. 마치 물건을 고르거나 여행지를 고르는 것처럼 말입니다. 물론 살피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적절한 수준에서 확인하였다면 이제 더 이상 시간을 낭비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인생 가운데 많은 좋은 것들을 경험해 본 적이 있습니다. 밤하늘에 쏟아지는 별들과 별똥별을 본 적이 있습니까? 혹시 따뜻한 불 앞에서 좋은 사람들과 같이 앉아서 즐거운 대화를 나누는 시간을 가져보았나요? 혹은 햇볕이 나뭇잎 사이로 신비롭게 비치는 숲속을 거닐어 보았나요? 아니면 코발트 블루의 하늘과 에메랄드빛 바다가 만나는 휴양지에서 좋은 시간을 가져본 적이 있나요? 이런 것들도 좋습니다. 우리에게 쉼과 기쁨을 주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것들은 오늘 사도 요한이 말하는 예수님이 드러내시는 영광에 비하면 그림자에 지나지 않습니다. 오늘의 성경 구절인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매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사도 요한은 예수님의 제자로 삼 년 이상 동행하면서 예수님의 영광을 보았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독생자의 영광을 보게 된 요한은 더 이상 세상의 그 어떤 것과 비교할 수 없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와 진리가 우리가 생각하고 표현할 수 있는 세계를 통하여 꽉 차 있는 충만함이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이 허락하신 자연과 여건, 은사 등을 통하여 하나님을 인지할 수 있는 그림자 정도는 누구나 경험하였을 것입니다. 이것을 하나님이 누구에게나 허락하시는 일반 은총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이제 더 이상 그림자를 보는 것에만 만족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예수님을 통하여 그분의 영광을 바라보고 즐길 수 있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분의 영광은 그림자가 아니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한 영광의 본체이시기 때문이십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부른 자들에게 주시는 특별 은총입니다. 이것을 보게 되면 더 이상 세상이 주는 정도의 그림자에 만족할 수 없습니다. 그동안 우리가 좋아하고 누리던 것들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완벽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단순히 잠깐 동안의 즐거움을 누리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며 자녀로 삼으셔서 허락하실 영원한 하나님의 세계로 우리가 초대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오셔서 전하신 복음은 더 이상 구약의 율법이 아닙니다. 우리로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사모하게 하여 기꺼이 주를 따르게 하기 때문입니다. 영광의 본체를 맛보게 된다면 더 이상 에피타이저 먹었던 시간에 머물러 있을 수 없습니다. 바라기는 더 이상 그림자의 삶을 낭비하지 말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은혜와 진리가 충만한 하나님의 영광을 추원하시기를, 추구하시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예수님을 안다고 생각하였습니다. 어쩌면 그 수준이 세계 사 대 성인 중에 한 명이라 생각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어쩌면 교회 다니는 것이 그저 여러 취미나 교제 모임 중에 하나로 생각하지는 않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저 아이들에게 윤리적인 좋은 가르침 정도 가르쳐야겠다 생각하지는 않았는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이제 저희도 사도 요한이 바라본 은혜와 진리가 충만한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영혼이 온통 주님께 붙잡혀 이제는 세상의 시시한 그림자에 삶을 더 이상 낭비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또 주신 말씀으로 묵상하며 기도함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세상 가운데서 승리하는 삶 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